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다.
여신 소를 짓는 레드카드. 저는 레드카드에도 멈추지 않아요. 보이. 아이언 요네와 아이언 야스오 이거 <laughs> 19금 걸어야겠는데? 너무 야해요. 발랑 까졌잖아. 보헤미안 럽소디
First Blood.
버스 발라드. 뭐야, 누구 나갔어? 아니! 사실 <laughs> 어우, 시간을 역시 아낄 줄 알아.
한판 벌려볼까?
텔레포트. 나니? 죽어라 제라스야. 찰싹 찰싹. 대포 대포 대포. 아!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 파랑이 좋겠. 군이 아니고 빨강을 슈업. 난입 안 터지네. 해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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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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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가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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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학살 중.
으! 나 집 가야겠다.
어때? 먹고
발사! 어우? 아! <laughs> 딸피는 못 참지. 저런 패자에겐 오줌뿐이라고.
난 독보적이라.
이제 무섭지? 티페 서폿을 어떻게 상대해야 할지 모르겠지. 감이 안 오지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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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도저히 막을 수
아, 뭐야 씨. 아니 다
음,
씨. <laughs> 다 어디 가는겨?
건드리지 말라.
박지성 세레모니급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빵 나니? 안돼 치타야. 넌 내가 없으면 넌 아무것도 못해. 너가 큰 거는 나 때문이라고. 서포트 촥!
반갑군.
이러면 야스오 기분 나쁘거든. 촥! 위를 조심해요. 이러면 야스오 기분 나쁘거든. 딸피는 못 참죠. 안 빼면 죽는다. 안 빼면 죽는다. 안 빼면 죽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씨. 깔깔깔 카드를 안 뽑았쥬. 깔깔깔 카드를 안 뽑아쥬. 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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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경은 이해로부터 가장 먼 감정이야.
전장의 화신.
아, 특별 서포 진짜 좋은데?
하하! 나한테 뭐를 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 아이언 1 찍은 사람인데? 그리고 숙련도 7인데 나? 나 아이언 7이야. 아니, 아이언 7이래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춘군! 팩트는 밴입니다. 임마! 임마! 죄송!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애쉬는 진짜 잡아보자. 애쉬는 잡아보자. 아, 아니. 여기 축제인가요? 아니요, 장례식인데요. 뚜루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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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. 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건 내가 못 잡나? 오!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백날백치 찾아봐라. 콰직!
아군
뻥, 뻥, 뻥. 누구 있는 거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보신탕님? 갑자기요? 나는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되는데? 가지 마세요, 보신탕님! 가지 마세요! 보신탕님! 안 가죠? 안 가지네? 으아! 나도 지뢰 제거반. 하자, 하자! 이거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! 일로와, 너는. 아까의 복수다.
적을 처치.
내가 살려줄게! 도망가! 도망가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날 쓰러뜨리고 가라. No!
Bing bang.